삼성전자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에 위치한 통신 및 방송 장비 제조업체입니다. 삼성전자는 2021년 5월 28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0.63% 상승한 80,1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4월 30일 대비 약 마이너스 1.72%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1월 11일 96,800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6월 15일 49,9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1월 11일 9,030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0년 10월 23일 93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56.45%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5,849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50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5,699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1년 5월 10일 가장 많은 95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1년 5월 12일 가장 많은 1,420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55.07%에서 약 53.64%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0년 11월 24일 약 56.63%, 최저 지분율은 2021년 5월 27일 약 53.64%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36조 8,069억 원이며 2016년 201조 대비 약 17.31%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35조 9,938억 원으로 2016년 29조 대비 약 23.1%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5.2%입니다. 순이익은 약 26조 4,078억 원으로 2016년 22조 대비 약 16.2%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1.15%입니다. 삼성전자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8.11배이며 지난 2016년 11.15배에 비해 약 62.33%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7.28배, 코스피 평균은 18.88배, 통신 및 방송 장비 제조업 평균은 34.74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73배이며 지난 2016년 1.31배에 비해 약 31.9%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2.79배, 코스피 평균은 1.81배, 통신 및 방송 장비 제조업 평균은 2.4배입니다. ROA는 6.98%, ROE는 9.57%입니다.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478조 1,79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위, 코스피 종목 기준 1위, 통신 및 방송 장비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236조 8,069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위, 코스피 종목 기준 1위, 통신 및 방송 장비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35조 9,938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위, 코스피 종목 기준 1위, 통신 및 방송 장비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26조 4,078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위, 코스피 종목 기준 1위, 통신 및 방송 장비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삼성전자에 대해 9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현대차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1만 원을 제시하였고 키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9만 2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10만 4천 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66,300원에서 95,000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51,200원에서 80,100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총 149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10년간 삼성전자는 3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6년 3월 14일부터 2017년 10월 19일까지 상승 추세, 2017년 10월 19일부터 2019년 5월 30일까지 하락 추세, 2019년 5월 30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1월에 82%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8월에 마이너스 61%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